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죠. 좋은 가격에 원하던 집에 거주하는 것 정말 좋은 선택이었을 거예요. 하지만 새로운 집에 입주하면서 카드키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나요? 카드키를 잃어버리거나 비번 눌렀는데 틀렸거나 지갑에서 찾아내느라 고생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런 불편함을 덜어드리기 위한 스마트한 솔루션 일 밀리미터 키를 소개하려고 해요. 이 작고 얇은 스티커 키는 스마트폰 뒤에 붙여서 언제든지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더 이상 큰 지갑이나 가방을 뒤져 카드키를 찾을 필요가 없어요. 새로운 집에서 편리한 생활을 시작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일 밀리미터 키를 주문하세요.